아버지한테 다시 쳐들어가서 따지려고 했다는 거죠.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충령이 소매를 붙잡고, 형님 그러면 안 됩니다. 소매를 붙잡고 달래서 겨우 이걸 말렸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세자가 가지를 않았는데 세자가 자기 방으로 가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버지한테 편지를 썼잖아요. 전하의 시녀는 다 궁중에 들이지 않으셨습니까? 아버지도 좋아하는 여자를 궁중에다 들이지 않았습니까? 왜 지난번 원경편 보면 태종이 자기 부인의 원경왕후의 몸종까지도 궁궐로 들였다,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. 이런 걸 아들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. 어찌 스스로를 반성하고 책망하지 않으십니까? 아버지의 행동을 한번 반성해 보세요. 이야, 아들이 아버지한테 이렇게 대들면 아버지가 어떻게 해야 되죠? 정말 오랫동안 참아왔던 뚜껑이 열렸어요.